안녕하세요. 저는 평택 통기타 동호회 리듬을 찾는 사람들 회장을 맡고 있는 김종환이라고 합니다. 맨 처음에 이천팔 년도에 다섯 명으로 시작했어요. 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기타를 치고 놀다가 이제 그러지 말고 우리 매주 모여서 연습을 하면서 어떤 조직체를 갖춰서 이렇게 해보자 해서 만든 것이 이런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되게 좋았죠. 네, 그 다섯 사람이 힘을 합쳐서 마음이 딱 맞았으니까 노래가 좋고 음악이 좋고, 저희 리듬을 찾는 사람들 리찾사는 나름 팬을 확보하고 있는 그래도 인기 있는 동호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리찾사는 결식아동 돕기 자선 공연을 시작으로 그다음에 요양원 방문 공연, 시청 초청 공연, 물빛 축제 같은 것, 락 페스티벌 초청 공연, 큰 행사에서 초청받아서 하는 초청 공연, 통기타 동호회로서 우리가 여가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건전하고 삶의 휴식 같은 그런 공간을 창출할 수 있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인원은 열여섯 분이 계세요. 서른일곱 살 먹은 총각도 있고요. 육십 넘으신 분들도 계세요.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직장인도 있고 가정주부도 있고. 저희 리찾사는 어떤 그 제약 조건이라 뭐 그런 건 없어요. 그 음악에 관심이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언제든지 문을 열게 되면 다 우리 리찾사 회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악기는 처음에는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저는 이제 바라는 게 있긴 있어요. 인간관계. 사람과의 관계가 우선시 돼야지만이 그게 그 음악도 예, 빛을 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외부로 나가서 공연하는 것만. 작년 기준으로 해서 이십 번 했어요. 글쎄요, 초청을 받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동호회라도 나름대로 앙상블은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연주팀을 구성을 했거든요. 나름대로 그 팬들도 생기고 우리가 밖에 나와서 내놓을 수 있는 음악이 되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통기타의 매력은 이 녀석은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막 밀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잡아 당기기도 하고, 그래서 연인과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회원분들이 형님 아우로 이렇게 구성이 됐잖아요. 서로를 배려하고 양보하고 그 나 자신을 낮추고 이렇게 해서 활동하는 게 그게 진정한 음악으로 이렇게 길게 갈 수 있는 여건이다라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아마 그런 것들인 것 같습니다.
그 옛날 그 고등학교 때 생각이 많이 나요. 젊어지고 옛날에 그 이십, 삼십 대 불렀던 노래고 내가 에너지, 에너지를 얻고 이제 좀 젊어, 젊어지는 그런 기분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음악을 들으니까 음악 사람이 음악을 들으면 이렇게 흥이 나잖아요. 밝아지고 <laughs> 어, 그리고 음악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려 있으니까 대화도 또 즐겁고, 아, 내가 뭐 하나 해냈구나라는 그 자신감도 생기고, 그리고 저는 잘 모르는데 주위 사람들이 저더러 성격이 좋아졌다고 그래요. 밝아지고 쾌활해졌다고.
어, 심신의 위로를 받는다고 할까요? 굉장히 마음의 안정을, 안정이 되고 있습니다. 매력은 그 여섯 줄짜리 현에서 뭐 음악의 어떤 종류를 막론하고 굉장히 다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러한 악기가 아닌가. 무덤에 <laughs> 들어가기 전까지 <laughs> 제가 숨 쉬는 한은 아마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삶의 일부죠. 제가 힘들었을 때 그 저를 지탱해 줄 수 있는 어떤 그 정서적인 어떤 여분의 공간? 앞으로도 아마 계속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계획을 뭐 거창하게 세운 거는 사실 없습니다. 저희가 동호회의 그 목적만큼이나 우리가 그 있는 회원들끼리 좀 더 화목하고 좀 더 즐겁고 그리고 가끔 또 밖에 나가서 연주도 하고 이런 어떤 그런 말 그대로 여가 생활을 좀 충실히 할 수 있는 그런 동호회로 계속 남았으면 좋겠습니다.